좋은아침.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액자에 넣어봤어요. 아, 요때가 막내가 애기 때네요. 그림은 그때로 다시 되돌려준답니다. 되돌아가게 한답니다. 형곡동 화실에서 앉아서 그렸던 그때가 생각나네요. 정말 시간은 빨리 갑니다. 그리고 요건 여기 와서 그렸네요. 안동에 갔었는데 수놓은 걸 봤어요. 그 느낌이 너무 예뻐서 내가 다시 그려봤답니다. 포근한 느낌, 따뜻한 느낌. 아, 제라늄이 이뻐지고 있어요. 아, 세상에. 정말 향도 좋고 제라늄 너무 좋아. 동자! 동미! 아유, 이뻐라, 이뻐라. <laughs> 형아가? 아, 세상에. 여름은 정말 짙은 초록이 너무 멋져요. 이뻐라. 나비란도 조금 자랐네. 아, 귀여워. 아, 이뻐라. 또 한 번에 다 그려 치우려고 천천히 잘 해볼게요. 여기 회색이었으면 얼마나 멋스러웠을까. 그래도 황토도 나름 예뻐요.
아, 금잔화가 꼭 밤에 보면 불을 켜놓은 듯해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죽은 자와 산자의 만나는 길에 이 꽃을 뿌린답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날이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슬프지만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두 안녕.